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. 하루에 열 개라도 먹을 수 있어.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.
아이고, 선생님!
어?
아니, 저희가 오늘 무한 밥상을 차려야 되는데 저희도 뭐를 구하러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.
네. 여기 어, 뭐 무안 세발낙지는 아무나 어, 잡아가는 것이 아니에요.
세발낙지?
삽질하면 남삽질이라고? <laughs> 오늘 낙지 다 죽었다.
출발!
출발!
얼마나 더 가야 되나요?
금방 여, 얼마 안 가면 여, 낙지 있는데 도착해요. 금방 오세요. 예, 제가 천천히 갈 테니까. 이제 내가 낙지를 찾아야 되거든.
네.
이게 낙지 부르신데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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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요?
이게 구멍이야. 낙지가 숨 쉬고 있잖아요 지금. 저 봐봐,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어쩌죠. 내가 한번 파는 거를 씹으면 가르쳐 줄 테니까.
네네네네.
보고 배워갖고 파라고. 오케이?
근데 팔 수 있을까? 오! 오!
나온다.
나왔어요?
나와.
오! 오! 있다! 와! 와! 오! 있다! 와! 와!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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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와!
와!
이야. 그렇죠, 상관없지.
붙어갖고 안 떨어지는 거 봐요.
야, 이거 진짜 싱싱하다.
이게 무안 세발낙지. 내가 낙지 새참으로 쏠 테니까.
와!
야. 오케이?
네, 오케이.
발판에 쩍 붙일 수 있어. 낙지 낙지 힘 좋은 낙지 건강도 맛도 내 몸에 붙여.
와, 이게 또 저번 낙지 갔다가.
일단 한번 맛 좀 봐봐요. 얼마나 맛있는지. 여기 낙지가 진짜 맛있어요.
아, 이거 보기만 해도 그냥 막.
야, 이거 이제 이렇게 해서 참기름도 넣고 했으니까.
아니, 아. 귀한 걸 그냥 이렇게 막.
아따, 약간 오랜만에 그래도 오셨는데 한번 드셔봐야지.
아니, 아니 우리 김난희 씨는 막 자기만 먹으려고 하는 줄 알았더니 나를
어. 아유, 또 <laughs> 게스트를 위하지 먼저, 게스트 먼저지. 어때요?
낙지 먹으니까 팔딱! 팔딱!
<laughs>
나네.
아이고, 잘 나온다. 잘 나온다, 잘 나와.
그냥 먹어도 맛있네.
응.
그냥 먹어도 맛있어.
그러니까 그만큼 진짜 맛있어요. 여기가 부글부글 끓고.
아이고.
와.
와. 다 익었어, 다 익었어.
이게 지금 라면 낙지라고. 라면 색깔이 보랏빛이 나죠.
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. 하루에 열 개라도 먹을 수 있어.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.
느낌 자체가 다르네요.
틀려요.
우리 아니 아버님께서 잡으시는 걸 제가 봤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낙지가 아니고 진짜 뭐라 그럴까요?
귀하게 더 느껴지시죠? 약간.
귀해요. 그리고 보약 먹는 것 같고.
음. 맞아.
그리고 여기 낙지는 더 맛있어요.
보약이에요, 보약.
다른 데 낙지보다.
오.
아 뜨거 뜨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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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미안하다 얘들아.